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던킨도넛 안 먹고 아침 밥 먹고 가요. 오늘은 든든할 것 같아요. <laughs> 출근하겠습니다. 오늘 공방에 도착을 했는데 샤인 머스켓이 와 있었어요. 저한테 배우셨던 수강생님이 이거를 보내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이렇게 건전지를 갈아 끼웠어요. 여기 초록색 빛이 들어오죠. 그러면 조금 지나면 이렇게 회색이 되는데 무게가 추가되면 이렇게 초록색 빛이 비춰져요. 그래서 훨씬 보기가 쉽고, 그리고 여기 저울 창이 커서, 숫자 보이는 창이 커서 되게 눈에 잘 보여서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만드는 건 당근 케이크인데요. 제가 너무 먹고 싶어서 당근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요. 당근 케이크는 수업용으로도 많이 하는데 정말 맛있어요. 반죽을 섞을 때에는 절대 이렇게 누르면서 섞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열심히 만든 반죽의 거품들이 다 가라앉을 수 있어서요.
이렇게 가루가 어느 정도 보이지 않을 때 여기 속재료들을 넣어줄게요. 초콜릿을 더 추가로 넣었어요. 제가 초콜릿을 좋아하거든요. 피칸이랑 크랜베리랑 당근까지. 당근은 필수죠. 당근 케이크이기 때문이에요. 가루가 안 섞였을 때 피칸을 넣어버리면 피칸 사이사이 주름에 반죽의 그 밀가루, 날가루들이 날리거든요. 반죽이 다 안 섞이면은. 그러면 그게 그대로 나중에 케이크로 나왔을 때 그 밀가루가 스스로 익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밀가루는 거의 안 보이는 상태에서 이제 속재료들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건더기 재료들. 이렇게 어느 정도 다 섞였으면 여기 준비된 1호 팬에 부어줄게요. 완성! 치진 않아요. 왜냐면 위에 덩어리들이 바닥으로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이 상태로 이제 오븐에다 넣어줄게요. 대신 좀 돌려줘요. 혹시 안 들어간 곳에 얘들이 펼쳐서 들어갈 수 있게끔. 케이크 위에 올릴 납작꽃을 한번 짜볼게요. 이렇게 두세 바퀴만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 구멍은 좀 비워둔 채로 이파리를 짜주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작은 잎도 따주세요. 이렇게 입체적이죠? 이거는 몇 개만 꽃 위에 올려줘도 되게 예뻐요. 여기 가운데 부분에 수술을 나중에 넣어줄 거예요. 1호 도명에 필요한 꽃의 양이에요. 넉넉하게 짰어요.
떡이 되게 잘 쪄졌어요. 여기는 잼이에요. 잼이 듬뿍 들어가서 정말 맛있는 설기가 완성되었어요. 여기에 이제 꽃을 올려줄게요. 저는 돔형으로 이 케이크를 완성할 거예요. 돔형은 윗면이 보이지 않게 봉긋하게 만드는 형태예요. 여기에 제가 골드초를 항상 쌓아두는데 골드초가 단 하나밖에 남지 않아서 이제 요 골드초를 다 잘라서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이것도 처음에는 어떻게 잘라야 될지 몰랐는데 이제 요령이 생겨서 여기 아랫부분을 자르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가득 찼어요. 이렇게 초를 쌓아두면 되게 마음이 부자 된 것 같아요.
이 꼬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최고. 케이크 아이싱이 어려울 때 그래도 케이크를 선물할 수 있는 게 바로 당근 케이크인 것 같아요. 왜냐면 겉면에 예쁘게 아이싱을 안 해도 괜찮은 케이크거든요. 케이크에 아이싱을 할 때 크림을 직접 올려서 스패츌러로 해주셔도 되는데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깍지 사용하셔도 돼요. 겉면을 먼저 해준 다음에 속을 촘촘히 채워주세요. 여기에 시럽을 발라주셔도 돼요.
여기가 바닥면이거든요. 바닥을 맨 위에 안 올리셔도 돼요. 근데 바닥면이기 때문에 시럽을 꼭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촉촉해지라고 시럽도.
그리고 옆면을 이렇게 해둬도 예쁘긴 한데 옆면이 마르거든요. 그래서 에버라이싱처럼 옆면을 대충 칠해줘도 드시기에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먹을 거라서 제 멋대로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먹는 것보다 하루 숙성해서 먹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잘 보관해 둔 다음에 내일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맛있어요.